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최근 한 주간 1,344명이 확진되면서 제2의 코로나 대유행 위기 대책으로 경기가 풀려나지 않을까 낙관했던 모든 낙관지표가 비관적으로 돌아서고 있습니다. 국무총리는 대국민 담화를 통해 19일 자정부터 2주간 사회적 거리두기 2단계를 발효했는데요. 서울, 경기 지역에 이어 인천을 추가함으로써 또 한 번 소비 심리가 얼어붙을 위기에 처했습니다. 경기 반등을 기대해온 유통업계는 직격탄을 맞을 우려에 처해 있습니다. 올 상반기 적자를 내며 타격을 받은 상황에서 하반기에도 영업에 차질을 빚으면 피해 규모가 걷잡을 수 없이 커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른 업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실내 50인 이상, 실내 100인 이상 대면 모임 및 행사가 금지되면서 결혼식, 장례식, 야유회, 콘서트, 박람회, 학술대회 등의 행사가 축소되고 고위험 시설 유흥업소의 운영 역시 거리두기 2단계 기간 동안 전면 중단됩니다. 기업들은 또다시 최근 한 주간 확진자가 1,400여 명에 육박하자 근무 형태를 재택근무, 비대면 업무로 또다시 전환하기 시작했고 제조업종 감염자 발생 시 치명타를 얻을 것을 우려해 방역 수준을 최고조로 강화하며 선제 대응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영업자의 시름은 더 깊어집니다. 지난 5월 생활 속 거리두기 시행 이래 서서히 회복 중이던 외식업, 서비스업 매출은 유달리 긴 장마에 이은 코로나19 재확산으로 또다시 매출이 급감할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코로나19의 세계 대유행으로 수출이 부진한 상황에서 국내 2차 대유행이 가시화되면서 산업에 전반적으로 영향을 끼쳐 내수 회복도 기대하기 어려워졌습니다. 부동산업계도 마찬가지 피해가 우려됩니다. 가을 이사철을 앞두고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재확산으로 전세대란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안 그래도 전월세 상한제 등 주택임대차 보호법 시행으로 전세 수급에 차질을 빚는 상황에서 코로나 악재까지 덮쳐 부동산 거래 자체가 급냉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코로나 확진자로 인한 사회적 거리두기로 부동산 시장도 또다시 소극적으로 위축되지 않을까 하는 걱정도 드는 시점입니다. MTN 부동산 뉴스였습니다.